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 가격은 삼천삼백십 원, 전일 대비 일 점 오육 퍼센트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 분위기 한마디로 말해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비트코인 보이시죠? 지금 일억 오천백만 원, 자, 십일만 이천 달러를 찍었어요. 그냥 오르는 게 아니고요. 사상 최고가를 돌파합니다. 자, 이더리움도 지금 바짝 따라붙고 있고요. 심지어 도지코인과 솔라나, 폴리곤까지 다 같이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근데 진짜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런 강세장에서 엑스알피가 조용할 수 있냐는 거죠. 절대 아니겠죠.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도 칠 주 만에 최고가입니다. 차트를 보니까 삼천삼백십 원 하루 새에 거래량도 일억 이천칠백만 개가 거래가 됐고요. 이 정도면 누가 봐도 큰 손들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게 단순한 기술적 반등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왜냐? 엑스알피를 백만 개 이상 들고 있는 고래들이 지금 사십칠억 개가 넘게 들고 있어요. 자, 이 고래들이 엑스알피를 쓸어 담고 있다는 거는 그냥 단기 시세 차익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아예 중장기 포지션을 잡고 있다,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말은 이게 진짜 간다라는 믿음이 생겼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진짜 소름이 돋는 게 뭐냐? 이 고래 지갑수가 역대 최고치, 바로 코앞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만 더 늘면 기록 갱신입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있는 가장 똑똑한 돈들이 엑스알피에 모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닌 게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죠? 작년 말에 엑스알피가 한 번 튀었을 때 고점이 이 점 사 달러였어요. 자, 근데 지금은 그걸 넘어서 이미 이 점 사오 달러를 뚫었습니다. 자, 근데 아직도 진짜 핵심 구간은 시작도 안 했다는 거죠. 자, 전문가들이 뭐라 그런지 아세요? 이번 흐름 제대로 가면은 이 점 육 달러에서 그 다음은 삼 달러까지도 볼 수 있다. 저도 계속 말씀을 드리죠. 사천 원대 이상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요. 자, 실제로 지금 이 수준이 마지막 저항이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밀어주면은 진짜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그냥 올랐다가 말겠지, 이런 시선으로 보면은 진짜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시장 전체가 지금 이제부터는 달라질 거야, 이런 신호를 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만 혼자 가는 장세가 아니에요. 알트코인 전체가 반응 중에 있고요. 그 중심에 지금 엑스알피가 다시 올라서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분위기에서 과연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감이 좀 오시죠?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닌 게 지금 엑스알피는 차트만 좋은 게 아니에요. 자, 그래도 우선 차트 먼저 볼게요. 자, 지난 두 달 동안 세 번이나 뚫으려다 실패했던 자리, 자, 그 자리에서 지금 버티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최근 오 일 동안 연속 양봉이죠. 자, 이건 단타 세력이 아니고 장기 자금이 들어왔다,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이런 흐름 한 번 나왔다가 금방 꺾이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죠. 밀릴 때마다 다시 올라오는 모양이 계속되고 있어요. 특히 어제랑 오늘 거래량이 동반하면서 위로 밀어줬죠. 그렇다는 건 그냥 눈치 보고 있는 흐름이 아니라 세력이 여기서 한번 돌파를 해보자, 이렇게 결심을 했다라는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게 뭐냐면요, 골든 크로스가 완전히 확정됐다는 사실입니다. 자, 어렵게 들리시죠? 자, 근데 진짜 쉬워요. 골든 크로스란 게 뭐냐면요, 단기선이 장기선을 위에서 꾹 눌러주면서 이제부터는 방향이 위로야 라고 시장에 신호를 보내는 차트 모양이에요. 자, 이게 떴다는 거는 이제 단순히 반등이 아니라 추세가 위로 틀어졌다라는 뜻입니다. 자, 실제로 지금 삼천삼백 원을 뚫었고요. 자, 지금 시장은 다음 목표 이 점 육 달러, 이천팔백 원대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자리가 무슨 자리냐? 작년 엑스알피 반등 고점이랑 딱 겹치는 그런 자리예요. 자, 여기만 넘으면요, 심리적 마지노선 사천 원대까지도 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반대로 혹시라도 눌릴 수 있는 구간도 좀 미리 알려드리자면은 삼천백 원 초반. 자, 이 자리가 단기 지지선이에요. 자, 여기가 무너지면요, 이천팔백 원에서 이천구백 원 사이까지는 한 번에 눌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요, 지금 분위기로는 이렇게까지 빠질 가능성은 낮다는 겁니다. 왜냐, 지금은 단타 세력이 장난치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 고래들이 아예 자리를 잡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인 건데, 잠깐 눌러도 다시 금방 회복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미국 시장도 좀 참고해야 되는데, 오늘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자, 이것도 살짝 흔들렸지만 전체적인 코인들이 디커플링 하는 것처럼 혼자 위로 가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진짜 강한 시그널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이게 숫자의 문제가 아니고요, 타이밍의 문제예요. 오를까 말까 이게 아니고요, 내가 이 안에 타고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시장을 보면서 이걸 내가 혼자 판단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 솔직히 그 생각 드셨던 분들 한둘이 아니실 거예요. 자, 이게 뉴스 한두 개 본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진짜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사고 파는지, 자, 이거를 실시간으로 파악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저희는 이걸 대신 챙겨드리고 있는데 그게 바로 무료 공유방입니다. 자, 돈 드는 거 없고요, 그냥 들어와서 정보만 받아보시면 돼요. 너무 복잡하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흐름을 보면서 아, 이게 지금 기회겠구나 라고 느끼게 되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당연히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겠죠. 자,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공유방 링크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고요, 하나는 PC 링크인데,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PC 링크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차트도 좋고 분위기도 좋은데 왜 고래들은 이렇게까지 엑스알피를 쓸어 담고 있을까? 이 질문 한번 보셔야 돼요. 자, 단타 수익을 보려는 거냐? 이것도 아니에요. 자, 지금 엑스알피한테 벌어지고 있는 진짜 변화를 아는 사람들이 미리 자리를 잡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엑스알피가 그냥 결제용 코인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제는 아예 재무회사 자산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 자, 근데 그게 진짜예요. 비트와이즈 자산운용 씨이오가 직접 말합니다. 지금 이 흐름이 계속되면은 일 년 안에 사람들이 입에서 리플은 엑스알피의 재무회사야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근데 진짜 그렇게 될 수 있냐? 이미 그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미국에 있는 상장 기업들이요, 엑스알피를 그냥 투자용 코인이 아니라 재무 준비금으로 확보를 하고 있어요. 다 트라이던트도 있고 위버스 그리고 비보파워 같은 이 회사들은 각각 수천억 원대 엑스알피 기반 자산을 발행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은 기업이 엑스알피로 채권을 찍고요, 회사에 금고를 쌓아놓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게 아무 기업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자금 계획을 세우고 있는 회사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건 엑스알피를 디지털 현금으로 보기 시작했다라는 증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은 뭔지 아세요? 바로 리플이 들고 있는 엑스알피 양입니다. 자, 지금 리플이 보유한 엑스알피가 무려 사백칠십억 개가 넘습니다. 자, 하나로 치면요, 백오십 조가 조금 더 넘을 거예요. 근데 이 정도 규모면요, 그냥 코인 회사가 아니라 실제 재무부 역할을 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건데, 자, 물론 이중 상당수는 에스크로에 묶여서 있지만 그 에스크로마저도 매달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풀리고 있죠. 즉 시장이 신뢰할 수 있는 구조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흐름을 본 전문가들은 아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리플은 이미 재무회사다라고요. 자, 단지 아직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자, 이쯤 되면 슬슬 감이 오실 거예요. 왜 사람들이 엑스알피를 단타로 보지 않고 이건 방향이구나 라고 하는지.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리플은 엑스알피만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은행 파트너십, 제도권 연결까지 지금 진짜 어마어마한 생태계를 확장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거는 앞서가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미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자, 리플이 최근에 뭘 했냐? 비엔와이, 멜론. 자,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이죠. 자, 근데 여기에서 손을 잡고 자기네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에 수탁을 맡겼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기존 금융 시스템하고 엑스알피 생태계가 진짜 연결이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 단순히 코인 발행하는 걸 넘어서 이제는 은행이 리플 자산을 보관을 해주고요. 그걸 기반으로 움직이는 구조가 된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제부터는 진짜 제도권이랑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닙니다. 제도권이 리플 편에 붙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자, 게다가 이 알엘유에스디는 엑스알피 원장 위에서 돌아가는 스테이블이에요. 자, 그 말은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로 엑스알피가 사용된다는 거죠. 즉 스테이블 코인이 성공할수록 엑스알피는 뒤에서 계속 수요가 붙는 구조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티에프도 움직이고 있죠. 칠월 중에만 ProShares, Turtle Capital, Volatility Shares, 자, 이런 회사들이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 다섯 개를 한꺼번에 출시할 예정이에요. 자, 이런 건 진짜 처음 있는 일인데, 자, 그리고 지금 에스이씨에 현물 이티에프 신청도 지금 열 개가 넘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중 일부는 다음 분기 승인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생각이 들겠죠? 이게 진짜일까? 나 빼고 다 아는 분위기가 아니냐? 이런 느낌. 자, 근데요, 이건 느낌이 아니고요. 데이터로 증명이 된 겁니다. 자, 지금 고래들이 들고 있는 엑스알피 사십칠억 개가 넘어요. 자, 이 수치 거의 역대 최고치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무서운 얘기인 게 가격은 이미 이 점 사 달러, 지금 삼천삼백 원대를 넘었는데 이 고래들 팔고 있지 않아요. 자, 심지어 일부는 더 사고 있습니다. 이게 뭘 말하는지 아세요? 엑스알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 지금 이 상승은요, 그냥 뉴스가 따라 올라가는 단기 파동이 아닙니다. 진짜 자금, 진짜 신뢰, 진짜 방향성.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붙는 타이밍은 진짜 자주 오는 게 아니죠. 그리고 엑스알피는 지금 그 한 번에 오는 시점 안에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게 쉽지 않아요. 자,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요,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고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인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그때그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가입비도 없고 조건도 없습니다. 자, 혼자 하다가 그냥 기회를 놓치셨다면은 이번에는 공유방에서 들어오셔서 흐름만 확인을 해보세요. 자, 정보는 저희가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